자, 이제 우리는 세 가지만 더 보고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세 가지란 어떤 것이냐면은, 자, 우선 근의 개수, 그리고 근의 분리, 그리고 절대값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가 보고 녹화를 마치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우선 근의 개수. 자, 이건 간단하죠? 자, 첫 번째 근의 개수. 자, 첫 번째 근의 개수를 보시면은 이런 거죠. 자, 근의 개수 우리가 2차 방정식의 경우에는 근이 몇 개까지 나와요? 두 개가 나오죠. 그렇죠? 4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까지 나와요? 네 개죠. 또 우선 누군가 이야기를 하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는 것은 이거 인수분해도 안 되고 이거 근의 공식 쓰면 허수밖에 안 나오는데 근이 왜 두 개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가 있죠. 그래도 근이 두 개, 그래도 근이 두 개다. 맞다 틀리다?
맞아.
왜 근이 두 개냐면 허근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중3 때는 그냥 근이 없다라고 배웠지만 지금은 우리 허근도 이야기를 하죠. 자, 근의 개수 우선 우리가 이렇게 x축이 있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근이 몇 개예요? 두 개죠. 정확히 말하면은 판별식 d가 지금처럼 0보다 클 때 어떻게 된다? 단 어떤 거죠? fx를 0꼴로 정리했을 때 판별식을 썼을 때 기준입니다. 이런 경우 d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 서로 다른
두
두 실근이라 그러죠. 판별식 d가 0이면 중근이죠. 자, 오해하지 마세요. 중근이란 것은 근이 하나가 아닙니다. 근이 하나 아니에요. 중근이란 것은 뭐냐면은 근이 이렇게 있죠. 근이 이렇게 있죠. 포개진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포개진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맞은데 또 맞으면 아프죠. 똑같은 곳에 맞더라도 어떻게 해도 맞은데 또 맞았기 때문에 한 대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다? 두 번 맞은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자, d가 0보다 작으면 이거 나중에 헷갈리는 사람이 있는데, 자, 근과 자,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d가 0보다 작은 거죠. 예전에 수업할 때도 계속 헷갈렸어요, 이거. D가 0보다 작다? 아, 해가 없구나라는 게 아니라 허근이구나. 붕 뜰 때 어떻게 된다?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근의 개수는 뭐 쉽게 들어갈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에서 우선 여기 근의 개수에 포함된 조금 더 추가로 이야기를 한다면은 이런 거죠. 만약에 이것 근의 개수는 y는 ax제곱 얘랑 y는 mx 플러스 n이랑 연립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연립해서 넘겨버리면 2차 방정식이 되죠. 판별식 t가 0보다 크다 어떤 거다? 판별식 t가 0보다 클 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 t가 0이다 접하고, t가 0보다 작다 만나지 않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근의 분리는 이건, 이 근의 개수는 이런 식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뭐 딱히 다른 설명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두 번째, 자, 근의 분리는 중요하죠. 자, 근의 분리. 자, 근의 분리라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별표를 칠 만큼 매우 중요하고 그만큼 까다로운 개념이 되겠죠. 근의 분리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자, 뭐 이런 것들이죠. 두 근이 모두 예를 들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2보다 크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쵸? 이런 것일 때 뭐 범위를 구하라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한 거잖아요. 자, 이런 근의 분리 나오면은 우리가 뭘 해주셔야 되냐면은, 자, 근의 분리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떠올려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림을 그리기. 그림을 한번 <clears throat> 그려봐야 됩니다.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 그러니까 왜 그림을 그리냐면은, 자, 첫 번째 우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두 근이 모두 P보다 클 때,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어떻게 그릴 수 있습니까? 우선 우리 Y축까지는 특별한 말 없으면 굳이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특별한 경우, 뭐 문제에서 뭐 딱히 다른 말이 나와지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두 근을 우리가 알파랑 베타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알파랑 베타랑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근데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요. 서로 다른 두 근인지 그냥 두 근인지. 여기서 지금 썼을 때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 판별식 D가 0 이상이다를 써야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니까 중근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모두 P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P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그릴 수 있죠. 자, P를 대입했을 때 y는 fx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P를 대입했을 때 fp는 0보다 어떻게 돼요? 크죠? 자, 지금 별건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막상 나중에 문제 풀 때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시험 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비를 해드린 거예요. 개념 설명을. 자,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자, 알파랑 베타 평균값이 바로 뭡니까?
대칭축이죠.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지. 이것이 어떻게 된다? P보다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자, 1번, 2번, 뭐 이제 3번, 4번 쓰고 이제 두 개씩 쓰고 지울 거니까 메모하실 분들은 메모를 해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어차피 영상으로 다 보면 나오겠지만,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클 때, 이번에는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을 때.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을 때. 이걸 어떻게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X축이 있고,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아까 말했습니다. 그림을 먼저 그리라고. 이렇게 그릴 수 있죠. 그렇죠? 어떻게 됩니까? 알파, 베타 쓰고, 자, 첫 번째 판별수 D는 0 이상이죠. 두 번째 FP는
예. 0보다 작아요. 큰가?
자, P를 넣었을 때 지금 X축이 여기 있죠.
예.
X축보다 위쪽이란 것은 Y값이 양수다 음수다?
양수.
양수다. 0보다 크다. 세 번째, 자, X는 마이너스 2분의 P가 얼마보다? P보다 작아야 된다. 자, 이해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지워버릴게요, 이제. 자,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때. 자, 여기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거는 그냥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알파랑 베타랑 이렇게 있으면은 P가 이렇게 있는 거죠. 가운데 있는지 어떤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은 FP는 0보다 작다라고 이거 하나만 생각을 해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자, 그 다음 지울게요. 네 번째. 만약에 네 번째까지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런 거죠. 두 근이 포위가 됐어요. 두 근이 포위가 되었습니다. P이고 Q이고 이런 식으로 포위가 되었을 때. 자, 이런 경우 어떻게 들어가면 돼요? FP는 0보다 크고, 그렇죠? FQ도 어떻게 돼요? 0보다 크죠.
예.
그렇죠? 그리고 판별수 D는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여기에서 우선 우리가 또 이야기를 한다면 4번까지 그냥 여기 씁시다. 어떻게 되죠? 자, P랑 Q 사이에 무엇이 있다?
X.
마이너스 2분의 B. 대칭축이 있다. 그쵸? 이렇게 이야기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근의 분리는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문제 나올 때마다 계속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 그래야만 아, 이렇게 이용을 하겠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쪽까지 지우고 <clears throat> 근데 절대값이 들어간 경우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울게요.
예.
절대값이 들어간 경우죠. 자, 절대값이 들어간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크게 절대값이 들어간 경우는 지금 이 과정을 보통 수투에서 배웠는데 혹시 절대값이 들어간 그래프를 학교에서 설명했습니까? 안 했을걸? 네, 수투에서 아마 이야기를 할 거야 아마. 자, 우선 크게 그냥 간단하게만 알아두세요. 여기 전체에다가 뭐 fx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경우, 여기 x에만 절대값이 쳐져 있는 경우, 그래도 우리 절대값을 조금 축소시켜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간단합니다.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x축 아래를 접어 올립니다. 자, x축 아래를 접어 올린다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y는 fx 이렇게 나왔어요. 접어 올리면 어떻게 돼요? 아랫부분을 그치, 이렇게 올려버린다.
가운데 폴로.
이런 이야기죠. 이것에 대해서 원래는 뭐 범위를 나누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원한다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이것을 그냥 둘로 나눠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선 우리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제 1번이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얘를 한번 그려볼까요? 우선 우리가 이 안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버립니다.
아, 얘는 우리 이렇게 굳이 그릴 수가 없겠다. 어차피 얘는 붕 떠 있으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3으로 바꿔줄게요. 자, 이 안에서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인수분해를 한다면은 절대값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에다가 절대값을 씌운다라고 들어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그냥 우리가 절대값이 없이 그려버린다면은 마이너스 1과 3을 두 근으로 가지는 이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죠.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로 눌러.
얘를 접어 올린다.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린다면은, 자, 얘는 x값이 1일 때 대칭축이죠. x값이 1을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1 넣으면은 1 빼기 2 빼기 3이니까 여기 값이 얼마다? 4라는 값까지 우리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는 1, 마이너스 4가 꼭지점이었지만 접어 올렸기 때문에 1, 4가 꼭지점이 된다. 자, 두 번째. 여기를 마이너스 바꿔볼까요? 자, 이것의 경우는 우리가 한쪽을 그린 다음 대칭 이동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시험 때는 잘 안 떠오를 수가 있어요. 범위만 나눠보세요. 절대값 x가 있죠. x가 0 이상일 때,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 이상이면 어떻게 돼요? x가 0 이상이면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우선 왼쪽 거는 이미 했으니까 지워버리고, 자, 얘를 그려봅시다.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이죠. 자, 얘를 그리면은 마이너스 1과 3이죠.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정의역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x가 0 이상일 테니까 여기를 살며시 지워버리면 된다. 정의역 부분만 그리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 y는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죠. 그러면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입니다. 즉 얘를 그려버리면은 마이너스 3과 1에서 이렇게 가는데, 자, 어떻게 된 겁니까? x가 0보다 작을 테니까 여기만 그리게 되는 거죠. 즉 어떻게 된다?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정확히 그린다면 여기다가 그리고 아예 지워버리겠습니다. 마이너스 3과 1일 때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써 여기를 싹 다 지워야 되죠. 싹 다 지움으로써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y축 대칭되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헷갈릴 때는 어떻게 된다? 범위를 나눠서 한번 그려보라고요. 자, 우선은 이차함수 이 간단한 뭐 개념 설명이나 이런 것은 여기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